자, 그래서 송도가 앞으로 어떻게 될 건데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내년은 전세 시간이기 때문에 잘 판단해서 움직이실 분은 움직이고, 만약에 내가 송도에서 아래급 단지를 갖고 있다. 그러면 올랐을 때 팔고 더 좋은 걸로 매수를 하던가 이렇게 전략적으로 행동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미래를 예측할 때, 즉 전망을 할 때는 가장 선행 지표는 공급 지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공급으로 인해서 그 시장 방향성을 결정하고 그 다음에 거기서 등락폭을 여러분들이 예측을 하는 건데요. 그러면 지금 보시면 인천 내 같은 경우는 입주 물량이 이렇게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까지는 없는 상황입니다. 이십구에야 조금 올라오는 상황이지만 이 삼 년간의 입주 물량은 거의 낮게 형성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향후 삼 년 동안은 공급으로 시장 방향성을 결정을 했다면 그러면 지금 전세는 어떤지 또 봐야겠죠. 자, 그래서 일단 입주 물량을 보면 이렇게 송도 연수구만 봤을 때도 올해 오월까지만 해도 이렇게 입주 물량이 있기 때문에 송도가 살짝 침체 분위기가 나왔었습니다. 지금 위에 보시면 이때 전세가가 내려가지 않았습니까? 입주 물량은 전세가에는 반드시 영향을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입주 물량을 위해서 전세가가 이렇게 떨어진 상황이고 그 이후 입주 물량이 다 거치면서 다시 재반등하는 상황으로 나타나고 있는 상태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후 입주 물량이 아예 없기 때문에 전세가 상승으로 인해서 전세가가 뭐 밀어 올릴 장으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저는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지금 연수구뿐만 아니라 인천 전체적으로 봐도 이렇게 삼 년간 입주 물량이 매우 저조한 상황이고 이거는 모든 시장 전문가들이 다 이야기하는 공통적인 상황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거를 말로만 아닌 수치적으로 여러분들께 이렇게 이야기 드리는 부분이고요. 자, 그래서 방금 입주 물량을 봤으면 이제 전세 매물 상황은 어떤지 말씀드리겠습니다.